자, 수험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우리 인강드림이 자랑하는 매일 정리노트 마무리 편까지 왔습니다. 자, OX 문제로 출발하는데 계속 전달했지만 여러분 한 과정을 수업 듣고 나시면 매일 정리노트 한번 보시고 또 이 매일 정리노트는 중요한 지문 또 중요한 문장으로 구성이 되어 있으니까 법조문도 있고 또 중요한 내용도 있습니다. 잘 모아서 본고사 치는 날 요 정리노트 내용에만 자꾸 잘 보더라도 전체를 중요하게 관리할 수 있도록 그렇게 체크할 겁니다. 그런 OX 문제가 출발을 합니다. 자, 1번 사업자 등록이 되는 영업용 건물의 임대차에 대해서만 적용되므로 교회, 동창회, 종친회 등의 사무실은 적용 대상이 아니다. 상가임대차에서 제일 중요한 표현이죠. 오. 그래서 상가임대차는 반드시 사업자 등록을 할 수 있어야 되겠다라는 뜻입니다. 자, 2번 확정일자 부여 신청 시에는 임대차 계약 제시 외에 건물 등기상 증명서를 제시해야 한다고 설명했다. X죠. 확정일자를 찍으면 후순위에 우선하고 임대차 계약서만 가져가면 되지 거기에 건물 등기부 등, 뭐 재산세, 납세 증명서 등 이런 서류들을 제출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래서 X. 자, 3번 상가임대차 보호법에서 개공사는 임대차 보호기간이 2년임을 의뢰인에게 대해 설명해 줘야 한다. 당연히 X인 줄 아시겠습니까? 자, 주택은 2년, 상가는 몇 년? 1년의 범위 내에서 10년 동안 더 있고 싶다 할 수 있다 그랬지 2년의 범위는 아니죠. 그래서 X입니다. 자, 4번부터 올려서 보겠습니다. 4번 확정일자 부여 신청은 금액의 다수에 관계없고 임대인의 동의를 요하지 않으며 임차인 단독으로 청구할 수 있다고 설명하였다. O. 그래서 확정일자는 아주 편리하게 제시해주고 임대인의 동의 등이 필요 없고 보증금에 관련되는 내용도 없죠. 얼마까지만 우선 변제해주겠다 이런 내용도 없죠. O. 5번 상가임대차 보호법에서 우선 변제를 받을 임차인 및 보증금의 일정액의 범위와 기준은 임대건물가액의 3분의 1의 범위 내에서 대통령령으로 정한다. X예요. 얼마? 2분의 1의 범위. 원래는 상가는 3분의 1의 범위였는데 주택과 똑같이 2분의 1로 고정됐습니다. 그래서 5번 지문 X인 것을 잘 정리하시고 6번 배당받을 채권자가 낙찰자인 경우에는 자기가 낙찰대금으로부터 배당받을 금액과 법원에 납부할 금액의 채권 상계를 신청할 수 있다. O. 우리가 경매 수업할 때마다 공부하는 거죠. 그래서 채권자가 돈을 받기 위해서 경매 신청했고 낙찰을 받았다면 어차피 거기서 배당받을 돈이 1억이 있다면 이거 5억에 낙찰받았다. 5억 내고 또 1억 배당받고 이건 귀찮잖아. 그죠? 계산해서 4억만 납부할 수 있다라는 내용입니다. O.
7번 경매개시 결정 등기 전에 대항력을 갖춘 임차인은 일정 보증금 중 일정액을 다른 담보물권자보다 우선하여 변제받을 권리가 있다. 오, 우리는 이것을 뭐라 그럽니까? 최우선 변제. 자, 최우선 변제의 조건은 뭐다? 경매 개시 결정 등기 전까지는 대항력을 갖춰야 되고, 이는 주택임대차나 상가임대차 등도 매한가지입니다. 이 개념을 잘 보시고. 8번 경매행위에는 채권자, 저당권자, 채무자의 가족, 경매부동산의 감정인 및 친족이 참석할 수 있다. X다, 그죠? 자, 경매받을 수 있는 자로서 채권자 됩니다. 저당권자 됩니다. 채권자의 가족도 되지만 경매부동산의 감정평가사는 자기 이해관계인이니까 경매받을 수 없다. 만약 이런 자들이 경매받는다면 자기 유리하게 감정평가한다는 문제가 생기겠죠. 이해관계자 참석할 수 없습니다. 자, 9번. 확정일자 부여는 임차권이 물권으로 변함으로 경매 신청권 또는 전전세권이 주어진다고 설명하였다. 당연히 X입니다. 여러분, 확정일자를 찍으면 후순위 저당권보다 먼저 배당을 받을 수는 있으니까 물권화되지만 그 성질이 물권이 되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전전세권이 주어지거나 경매 신청권이 주어지지는 않습니다. 아주 중요한 표현입니다. 9번 X. 10번 채무명의, 이 채무명의를 다른 표현으로는 집행권원하고 같은 말이죠. N은 확정된 이행판결, 확정된 지급명령, 확정 판결과 동일한 효력 있는 조서 등이 해당되고 이렇게 경매가 진행되는 것을 강제경매라 그랬죠. 채무명의 자동으로 강제경매, 판결문에 의해서 경매가 일어나는 거죠. 그래서 채무명의를 지금은 집행권원이라는 말로 더 많이 씁니다. 똑같은 내용이고 이행판결, 지급명령 등을 이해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매일정론에서 10문제도 정리해 봤습니다. 자, 여러분 건강관리 잘 하시고 원래 34회 수험생들의 건성도 기원해 봅니다. 대단히 수고하셨습니다.